구약 성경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삼백십구 페이지 또는 삼백이십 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 여러분 찾으신 줄 알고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교독하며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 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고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잘 될 겁니다. 예. 천구백사십팔 년도 루마니아가 공산화 될 때에 이 공산당에게 항거하고 복음을 전하시다가 약 이십여 년 가까이 옥살이를 하신 리차드 범브란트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체포되어 감옥에 갇혀 지내게 되실 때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마음에 불안이 엄습합니다. 두려움이 사로잡습니다. 의심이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과연 하나님 살아 계시는가? 나는 이렇게 끝이 나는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들이 계속 생겨났지만 그럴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펼쳤습니다. 그리고는 성경을 계속해서 읽는 가운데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하는데, 잘 아시겠지만 성경에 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이 삼백육십오 번 나오더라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날마다 매일마다 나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내게 말씀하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믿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어떤 성경학자는 아니다, 성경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 삼백육십육 번 등장한다, 그렇게 주장합니다. 왜냐? 윤달이 있는 해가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뭐 번역에 따라서 그렇게 번역할 수도 있는 거죠. 어쨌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일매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며 우리에게 용기와 힘을 불어넣어주고 계십니다. 이 약속을 믿은 리처드 범브런트 목사님은 결국 옥에서 풀려나게 되고 훗날 자유를 얻어 미국으로 가시게 되고 거기에서 훌륭한 목회를 행하시고 신앙의 증인으로 살아가시게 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이 아닐까요? 여러분, 성경이 왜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 그렇게 삼백육십오 번이나 등장할까요? 그 말씀인즉슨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않고서는 두려워하며 염려하며 걱정하며 살 수밖에 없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직시해야 되는 것은 정말로 우리가 이 말씀 붙들지 아니하면 믿음으로 살아가기에 참으로 어려운 세상인 것이 틀림없습니다. 특별히 이십일 세기 급변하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내일을 장담할 수 없는 불확실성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니 뭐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미 한 번 사는 인생을 살고 있기에, 여러분 두 번째 혹시 살아가는 분 계십니까? 그렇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내일을 장담할 수 없고 내다볼 수 없으며 누구도 알 수 없는 우리는 미지의 세상을 살아가고 있기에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앞으로 일어날 일들 누구도 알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걱정, 근심으로 받아들이면 두려움의 인생이 될 것이고, 아니 앞으로 우리 앞에 일어날 일들이 어떤 일인지 아무도 모르기에 그것을 기대와 그리고 또한 희망으로 삼고 살아간다면 설렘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 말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움과 이 설렘이라고 하는 이 감정의 미묘한 차이는 사실은 종이 한 장 차이에 불과한 것인데요. 그러나 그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이 세상 살아갈 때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할까? 두려워하고 또 걱정하고 또 돌아서면 염려하고, 여러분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세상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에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있는 한 사람에게 주님께서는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는 일 장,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말씀을 대할 때에 모세가 죽은 것하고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나? 우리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성경이 쓰여지던 때에 여러분, 모세가 죽었다. 이거는 엄청난 사건인 것입니다. 충격에 휩싸인 사건입니다. 두려움과 걱정에 휩싸인 사건이에요. 신명기 삼십사 장에 보면 이 모세가 죽은 후에 애곡의 기간이 삼십 일 동안 그의 죽음을 애곡했다. 그렇게 표현해 놓고 있을 정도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 믿고 지금 따라왔습니까? 하나님요? 아니죠. 사실은 눈에 보이는 모세 따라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은 따라온 거예요. 그렇게 살아온 세월이 사십여 년의 세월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지도자가 죽어버린 거예요. 홍해를 가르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그리고 하나님을 대면하고 얼굴에 광채가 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하나님을 대면했던 그 모세가 지금 죽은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큰 충격이었지만 그 충격에 제일 앞장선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여호수아죠. 지금 모세를 뒤이어 지도자가 된 이 여호수아는 아마 밤잠을 이루지 못했을 것입니다. 잠을 설쳤을 거예요. 가슴이 두근거리고 어떻게 하나 그런 염려와 걱정 속에 휩싸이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그러한 여호수아, 여러분 이들에게는 이 모세가 죽었다라고 하는 사건 외에 또 하나의 중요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지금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그러한 어중간한 상태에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그들이 애굽에서 살다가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고는요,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모압 땅 앞에 지금 머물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약속하신 땅, 그 땅에 지금 못 들어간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제는 그 땅에 들어가야 되는 지금 민족의 가장 큰 숙원 사업, 최대의 과제가 놓여 있는 상태에서 모세가 죽었고 이스라엘은 지금 오도 가도 못하고 있고 지금 여호수아는 그 민족의 숙원 사업, 최종적인 과업을 이루어야 되는 막중한 부담감 속에 지금 놓여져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참 두려웠을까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서 그 두려움이 기대와 희망과 설렘으로 바뀌어지고 있는 그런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이러한 순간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밤이 여러분들이 내년, 우리 자녀들 내년 모르겠어요. 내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는데 그것이 걱정과 두려움과 염려와 한숨이 아니라 기대와 설렘과 여러분 희망으로 바뀌어지는 오늘 이 밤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까? 다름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찾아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아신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말하니 뭐 우리가 더 이상 무슨 말할 것이 있겠습니까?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하소연한 대목이 있습니까? 지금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먼저 자신의 마음을 토로했나요? 밤잠을 이루지 못하면서 설치면서 하나님 어쩌면 좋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몸부림친 장면이 있습니까? 아니요, 없습니다. 자신의 두려움을 호소한 적이 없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나님이 그에게 먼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의 그 두려움의 상황, 지금 여호수아의 그 지금 억눌리는 그 형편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들을 헤아리시고 살피시며 그에게 먼저 찾아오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오 절 말씀에 뭐라고 말합니까? 내 평생에 너를 대적하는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언제 여호수아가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 나를 떠나지 마십시오, 하나님 내 불안해 죽겠습니다, 두려워 죽겠습니다, 앞으로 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다, 그런 적이 없는데 하나님이 이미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아시고 찾아오시며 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우리의 세월을 아셔요. 우리가 어떤 것이 답답하고 어떤 것이 억울하고 어떤 것이 풀리지 않고 어떤 마음으로 지금까지 살아왔는지 하나님 우리의 형편을 아신다고. 꾹 참고 오셨던 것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고. 지금 어려운 형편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고. 여러분, 범죄한 아담을 먼저 찾으시고 부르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악녀인 이세벨에게 쫓겨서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간구했던 그 엘리야에게 먼저 찾아오셨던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영원 형벌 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된 저와 여러분을 예수 믿게 믿음 주시고 먼저 찾아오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아시고 먼저 찾아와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헤아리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알아주신다면 여러분 괜찮은 것 아닙니까? 괜찮지 않는 것 같아서 <laughs> 이야기를 하나 해드려야 되겠네요. 해질녘쯤에 어떤 한 나그네가 공동묘지를 넘어서 있는 마을에 가게 되었습니다. 해질쯤이니까 빨리 가려고 공동묘지를 지나서 마을로 가려고 하는데 거기에서 해맑게 뛰어노은 놀고 있는 어린아이 한, 한 명을 발견한 거예요. 아니, 공동묘지에서 그렇게 해맑게 뛰어놀고 있는 아이를 보면서 이 나그네가 묻습니다. 아니 얘야, 너는 무섭지 않니? 왜 여기서 혼자서 그렇게 놀고 있니? 그렇게 이 나그네가 물으니 그 꼬마가 해맑게 말입니다. 웃으면서, 아저씨 뭐가 무서워요? 저는 아무것도 무섭지 않아요. 왜? 이 공동묘지의 관리인이 우리 아버지거든요. 여러분, 관리하시는 아버지가 나와 함께 있고 우리 아버지가 이 공동묘지를 관리하는데 뭐가 무섭단 말입니까? 그 고백인 거죠.
사랑하는 일산백석의 성도 여러분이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신 것을 여러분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신다면, 그 아버지가 내 마음과 내 형편을 아신다면 여러분 그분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지 않겠냐라는 것이지요. 그런 믿음이 있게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여러분 그에게 확신시켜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시면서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내가 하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우리가 두려워합니까? 왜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하죠? 내가 하려고 하니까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사업 또는 회사에서 큰 프로젝트 맡았을 때 여러분 긴장되죠? 심장이 떨립니다. 밤잠을 잘 못 이뤄요. 왜요? 그 막중한 프로젝트가 내한테 달려있다고 생각하니까, 내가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내가 어떤 수고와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두려운 거예요. 걱정이 되는 거예요. 내가 함에 따라서 성공과 실패가 좌우된다고 하니까. 여러분 일산백석의 담임으로 온 저 자신의 마음이 그렇습니다. 두려워요. 걱정돼요. 내가 어떻게, 내가 이 교회를 어떻게 세울까? 일으킬까? 그렇게 되니까 두렵고 떨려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 하나님을 지칭하는 내가라고 하는 단어가 일곱 번 등장합니다. 참 숫자도 칠, 하나님의 숫자. 성경이 짜고 치는 것처럼 그래요. 여러분 다시 말해서 오늘 성경의 주어는 하나님이세요. 내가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겠다는 거예요. 왜 네가 하려고 하냐? 왜 네한테 달려있다고 하느냐? 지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가라고 하는 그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민족의 숙원 사업, 최종 가업, 여러분 이것이 새로운 과제인가요? 명령이 지금 다른 명령이 주어지고 있나요? 아니 뭐 계획이 좀 수정되었나요? 아니에요. 모세에게 주셨던 거고 그것을 똑같이 지금 여호수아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호수아는 아마도 그런 생각했을런지 몰라요. 야, 내가 이것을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구나. 아니요. 모세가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하셨지요. 하나님이 인도하셨죠. 하나님 여기까지 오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죽은 후에 그 다음 지도자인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시고 말씀하는 거예요. 너 두려워하지 마. 이 약속인 거 변함없는 거야. 내가 해온 거야. 내가 이룰 거야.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까 넌 걱정하지 마. 그 말씀 주고 계시는 줄 여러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지금까지 오셨잖아요. 여러분이 하셨어요? 아니요.
몰라요. 육신의 삶은 여러분이 그래 살아왔는지 몰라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그 구원을 완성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교회요? 여러분이 해오셨다고요? 아니요. 몰라요. 여러분이 육신으로 한 것은 있을지는 몰라도 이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지나온 세월들, 해왔던 일들, 그 사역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 이루어져 온 것이지 어떤 한 사람이 누구에 의해서 되어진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발자국 예화를 잘 알죠. 여러분, 인생길을 걸어오다 뒤를 돌아보니까 여러분 모래 자국에 여러분 두 발자국이 항상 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구나. 그런데 여러분, 인생길 여정에 거칠고 힘들었고 어려웠던 때는 발자국이 하나이네요. 하나님 날 버리셨나? 하나님 날 떠나셨나? 왜 나, 나 혼자 이 길을 걷게 하셨나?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아니, 너 발자국 아니야. 내 발자국이야. 내가 너를 안고 그 길을 걸어 지나왔단다. 너는 좀 내 품에 안겨서 힘들었을런지 모르고 불편했을런지 몰라도 그 길은 내가 걸어온 길이야. 주님, 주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이 말씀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불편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지나온 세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기에 지나온 세월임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처음 부딪히는 일 두려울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누구도 살아본 사람이 없기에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지내온 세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음을 믿으실진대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은 지금까지 걸어온 세월의 또 하나의 연장 선상에 있을 뿐입니다. 우리를 천국으로 최종 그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로 이어가시는 여러분 그 길의 하나의 또한 과정일 뿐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인도하셨다면 내년도 하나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지난 세월 동안 하나님이 안고 지나온 험난한 세월이 있었다면 앞으로의 험난한 세월도 주님이 안고 그 세월을 지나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었을 때 두려워 떨고 있던 제자들에게 찾아오셨더랬습니다. 제자들도 두려워했어요.
여러분, 문을 잠궈놓고 두려워 떨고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평안을 네게 주노라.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이죠. 제자들은 몰랐습니다. 예수님이 죽으면 그것으로 끝나는 줄 알았죠. 그러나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부활하실 것을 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그 죽음 앞에서 담대할 수 있었고 그 담대함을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선포하고 계시고 오늘 이천이십 년을 앞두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고 계시는 말씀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담대하십시오. 강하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이기셨습니다. 예수님이 이긴 싸움을 우리는 싸울 것이요, 그 삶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역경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또 고난이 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결코 우리의 삶에 실패와 패배는 없는 것입니다. 반드시 부활이 있을 것이요, 주님 다시 일으키실 것이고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 두신 그 목적과 계획을 성취하시고야 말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좀 설레이십니까? 내년에 우리 일산백석이 어떻게 될까? 내 인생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 그러한 설렘으로, 기대로, 희망으로 하나님 붙들고 승리하시며 내년 이맘때 주님 앞에 이 자리에 많은 분들이 더 간증하며 찬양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